네, 터치 패널 사용 방법입니다. 방향, 쿨링 팬, 온도 동작, 가변 저항 같은 경우에는 DIP 스위치로 처음에 설정한 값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압 범위는 2V에서 10V, 그리고 각도 0에서 90도, 이 미니멈하고 맥시멈 값도 최소값하고 최대값도 조정 가능하고, 반응 속도 1초로 1000ms니까 1초인데 이거 웬만하면 손 대지 마시면 좋겠습니다. 그 반응 속도가 이제 너무 빨라지면 이제 댐퍼가 변동이 좀 있을 수가 있죠. 그리고 그 측정하는 전압의 알파랑 베타 값이 되는 것을 알파랑 베타 값으로 전압 값을 이제 교정도 할 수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온도를 동작을 켜야 이제 온도 값이 보이고, 그리고 현재 서보 모터의 각도 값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TFT를 설정하실 때 TFT를 먼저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원을 인가하시면 되고, 그 대신 그 서보 모터 전원을 꺼야 됩니다. 그래서 전원은 여기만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 서보 모터, 이제 서보 모터의 전원인 이쪽 부분은 이제 전기를 빼시고 이제 연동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처음에 5V 전원을 끄고 전원을 인가합니다. 이때 이제 자동으로 연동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TFT가 없을 때는 자동으로 이제 서보모터랑 동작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설정을 다 맞추고 나서는
그 최근에 8월 달에는 15cm로 나왔었거든요. 혹시 어떻게 하세요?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어제 테스트 보드라서. 네, 터치 패널하고 DC 팬 모터를 제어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일단 각종 이제 릴레이 제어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팬을 이렇게 켤 수 있습니다. 예, 팬 속도 1단이고요. 2단, 3단, 4단, 5단입니다. 팬을 이렇게 끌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머 동작으로 10분 주기로 켜고 10분 주기로 끄는 형태로 이렇게 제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락에서 비번을 치면 도어락이 잠기게 되고 도어락을 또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 다수 개의 AC 팬이 제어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각각의 이제 속도는 다르게 해서 AC 팬이 제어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프로그램을 통하여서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시간에 따른 이제 그래프 경향을 볼 수도 있고 별도로 속도 제어 창에서도 속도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한 모터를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쭉 보면 모터가 꺼지는 것을 알 수 있고 아직 켜진 곳은 계속 돌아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 꺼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원하는 속도값을 넣으면 같이 팬 속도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에 표현되는 거는 지금 limit가 동작되는 겁니다. 스타트는 그냥 앞으로 가는 거, 리턴은 뒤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급출발을 눌러보면 이거는 급정지입니다. 움직이죠? 네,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급정거를 다시 눌러보면 원점이 안 있기 때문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리턴을 눌러서 원점으로 이동하게끔 합니다. 안에 내부 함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홀이 하나 더 뚫어가지고 이 케이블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홀이 하나가 구멍이 좀 부족하네요. 급정거를 한번 급브레이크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앞으로 가고 있죠. 아이고 아이고. 네, 급브레이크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리턴을 누르면 다시 뒤로 돌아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끝났습니다.